미분양 아파트 세입자들의 전세금도 사실상 회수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정상적으로는 이제 아파트가 일괄적 오십 채, 육십 채가 경매가 넘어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홀딩스를 택했기 때문에 경매가 넘어갔다.
홀딩스 자산이 없으니까.
그럼
케이비부동산신탁은 인수 대상자로 에이치오피홀딩스를 선정할 당시 재정 상태를 알고 있었을까?
그 저희가 이제 근데 우리나라의 분양대행사 치고 정말 자본금이 충실하고 뭐 그렇게 신용도가 아주 뛰어난 그런 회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나름대로 분양대행사 여러 군데 제안을 받았지만 에이치오피가 가장 좋은 조건을 제시했고, 그래서 에이치오피를 선정하려고 하면서 저희가 국세 체납 완납 증명서까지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체납이 없다 해서 사실 저희가 계약을 했던 건데.
그런데 에이치오피홀딩스 관계자의 말은 조금 다릅니다. 소유권을 넘길 당시엔 이러한 문제가 예측 가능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 건지에 대한 거는 제가 얘기할 테니까.
지금 이 상황은 지금 이제 사실은 케이비에서 지금 국세가 체납된 걸 알고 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넘겨주면 압류가 걸린다는 걸 다 알고 있던 상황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넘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정리될 때까지 소유권 넘기지 말라고 그렇게 부탁했는데 넘겼으니까.
그리고 자신을 에이치오피홀딩스 대표의 부인이라고 소개한 이 여성, 뒤이어 두 회사 간 아파트 소유권 인수계약 내용을 폭로합니다.
선주기 신용 칠월 십구일 날 인수, 분양 대행 및 인수 계약을 케이비한테 백사십사 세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내가 삼백팔십, 삼백팔십억에 내, 내가 인수 계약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케이비부동산신탁과 에이치오피홀딩스의 아파트 분양대행 및 인수계약서입니다. 에이치오피홀딩스 측에서는 전세 분양을 하고 있던 시점인 이천십 년 칠월 이미 두 회사 간의 인수계약이 체결됐다고 주장합니다. 계약서에 따르면 에이치오피홀딩스는 케이비부동산신탁이 제공한 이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 대출금과 전세금을 합쳐 약 삼백육십억 원이 케이비부동산신탁으로 넘어갔습니다. 정작 에이치오피홀딩스는 대출금을 갚을 능력이 없었습니다.
케이비부동산 신탁이 있는데 홀딩스가 매매를 하면 매매대금 지급해야 소유권 이전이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홀딩스 돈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자기 명의로 제삼자 담보를 잡아주고 동의하겠죠.
예.
그럼 여기서 돈이 나올 거 아닙니까?
예.
그럼 그 돈을 받아요.
예.
케이비가.
예.
받고 우리 전세가 전세금 받고 요거 넘겨주고 빠지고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케이비는 빠지고.
이게 정말 일반 시행사 같으면 대표이사는 이미 구속됐습니다. 이거 피해자 피해 금액이 얼마입니까 이거? 이거는 진짜 일반인 같으면 작정하고 사기친 거밖에 안 되거든.
케이비부동산신탁이 이미 인수계약을 맺은 에이치오피홀딩스로 아파트의 소유권이 넘어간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이게 분양 대행하다가 사실은 미분양이 남게 되는 부분을 인수하게 돼 있다 보니까 이 소유권이 반드시 에이치오피로 넘어간다는 보장이 사실은 없을 수 있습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계약을 할 때는 양식에서 제삼자라는 표현을 썼고 위탁자 또는 제삼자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케이비부동산신탁은 계약서에서 이미 소유권 이전을 설명했다는 입장입니다. 계약서에는 제삼자에게 매각될 수 있다는 특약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오피홀딩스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소유권 이전 되고 나면은 또 임대보증금 또 반환 청구 같은 경우에도 어 우리 회사에 하지 않기로 한다. 이런 내용들을 충분히 설명을 했고 또 그런 내용을 또 못 들었다고 할까봐 어 서명 날인하는 위에다가 고딕체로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또 해놓은 겁니다.
케이비부동산신탁은 전세금 반환 의무도 에이치오피홀딩스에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설명했다는 입장입니다.
어떻게 생각할까요?
당신이 낸 계약금이 홀딩스가 아파트 구입한 대금으로 들어간다는 보증이 없죠.
홀딩스 있으면 그 돈이 우리한테 들어오고 다 그렇게 될 거 뻔히 알지 않습니까? 홀딩스 임대보증금 반환에 대한 것도 안 된다고 그 내용이 다 읽어보면 다 이해가 다 쉽게 적어놨지 않습니까? 특약사항에.
계약 당시 자신의 전세금이 에이치오피홀딩스의 아파트 대금으로 사용된다는 사실을 주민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거 정말 진짜 전세 분양하면 사인하면 돈 넘어가는 거 다 알면서 가만히 있다가 사인해갖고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다고.
홀딩으로 넘어간다 하면 누가 이거 전세 오겠습니까? 아무지.
전문가들은 미분양 아파트 전세는 전세금을 통해 자금난을 해결하려는 사업자들의 고육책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미 이제 부동산 호황기 때 판단했던 그런 이제 이 물량들이 이제 공급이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미분양 물량으로 남게 되니까 지금 건설업체라든지 금융기관들은 그런 물량들을 최대한 아래로 아래로.